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Build A Queen. 캐릭터를 코디하며 달려볼 거예요. 구독! 벚꽃잎을 모으면 아이템을 준다는 건가요? 그렇다면 모아보겠습니다. 노란 머리로 하얀 옷, 그리고 신발은 요거! 머리에 모자도 아이코! <laughs> 잘못 썼지만 다시 썼습니다. 벚꽃잎 모아주고 치마 입고 메이크업까지 완벽하게 해주면 똑같지 않을까요? 이번엔 사진이 없이 테마만 주어져서 입고 왔는데 역시 저는 100%군요. 산타의 옆자리는 제자리예요. 성공! 오징어 게임 곧 시즌2가 나오니까 제가 똑같이 만들어드리죠. 시즌2에 새벽이는 안 나오겠죠? 더러운 건 없지만 씻어주고 점프! 메이크업은 이번에도 섀도우를 발라주네요. 앞쪽에 냄새나는 문은 통과할 수 없으니까 점프해주고 초록옷, 벚꽃잎 다 모으면 뭐 나올지 궁금합니다. 도착해주면 <laughs> 옆엔 헤어스타일이 잘못됐네요. 가면은 쓰면 안 된다고? 저는 왜 향기를 못 가져와서일까요? 84%지만 성공입니다. 미키마우스 완벽하려면 머리카락이 없는 채로 가야겠죠? 미키마우스 옷! 빨간색으로 입어주고 씻는 곳 있으니까 씻어야지. 향기나게 꽃향기가 날 거예요. 코인도 챙기고 치마도 갖고. 안돼! <laughs> 뭐가 잘못된 걸까요? 리본 달아주고 5개 한꺼번에 모아서 신발을 신어줍니다. 아, 팔이 <laughs> 작아졌군요. 이럴수가. <laughs> 완벽하게 한다고 왔는데 가운데 장애물에 걸렸군요. 그래도 90% 성공입니다. 잘 어울릴 뻔했는데 아쉽다. 가보자. 돌아가는 것 중에 코인으로 통과해주고 점프! 매력적으로 <laughs> 양갈래 머리가 보이지만 캐릭터랑 똑같이 만들어줄 겁니다. 가위 안돼! <laughs> 핑크색 옷 입어주고 화장도 해줬어요. 코인이랑 치마는 핑크색, 꽃잎 모으고 마지막 피부색까지 선택해주면 어쩌지? <laughs> 이럴수가. 머리카락이 없군요. 똑같이 83% 실패네. 제가 완벽하게 다시 꾸며드립니다. 여긴 묻히면 안 돼. 지금 <laughs> 괜찮나? <laughs> 다행이다. 점프! 세일러문 머리가 하고 싶지만 캐릭터랑 똑같이 만들 거예요. 가위 조심! 핑크색 옷이랑 메이크업! 입술을 칠해줬어요.
장애물은 조심해서 치마도 입어주고, 벚꽃잎 또 하나 모을 수 있네. 마지막 피부색까지 선택해주면 옆에 친구도 똑같이 온 것 같은데. 과연? 역시 승리는 제가 됐군요. 100% 성공입니다. 가보자. 윈터. 겨울에는 따뜻하게 아래로 묶을까요? 웬즈데이 머리 같다. 부츠 신어주고. 겨울이 노란색이 아니라 이 하늘색이었어. 옷이 비슷합니다. 그럼 산타 모자 써주고, 그러고 보니 산타와 어울리게 따뜻하게 입고 왔군요. 친구는 여름옷을 입었네. 반팔이잖아. 저는 긴팔 겨울옷입니다. 같이 산타 모자 쓰니까 잘 어울린다. 좋았어. 보너스 레벨도 안 할 수 없죠. 코인을 모아서 1.5배 초록문으로 통과하면 보너스를 더 많이 모을 수 있어요. 여긴 어쩔 수 없다. 플러스 500 왼쪽으로 가지고 나누기 1 하면 똑같죠? 아, 빨간색 조심해야 해. 조금 지나가면. 좋았어. 이번엔 다 피해서 모두 모아왔습니다. 보너스는 100% 성공이에요. 엘사가 아닌 안나로 가봅시다. 동생도 만들어주는 거겠죠? 안나의 드레스는 오른쪽 점프. 다리가 두꺼워질 순 없지. 치마도 입어주고 밑으로. 머리카락을 잘릴 순 없습니다. 피부색이랑 망토까지 둘러주면 완벽해졌나요? 벚꽃잎 5개 모아가야지. 도착하면. 옆 친구는 <laughs> 옷을 막 섞어 입고 왔네요. 당연히 제가 100% 성공입니다. 안나 공주는 이렇게 입어야지. 산타클로스다. 이거야말로 완벽한 파트너가 될 수 있겠군요. 오른쪽 샤워해주고 밑으로. 옆 친구도 똑같이 입고 오나보다. 치마도 입어주고 체형 그리고 점프. 피부색이랑 이쪽으로. 응아는 조심해서. 벚꽃잎 안 가져갈 수 없지. 산타 모자까지 써주면 완벽한 산타 복장이에요. 이번엔 더 잘 어울릴 거야. 100% 산타로 왔습니다. 잘 어울려요. 성공! 선물을 가져갑니다.
빨간 상자는 피하고 노란 상자로 선물을 모아가면 펫이 열릴 거예요. 꽃잎 챙겨서 점프! 장애물 피하고 여기도 점프! 기다렸다가 안돼! 조심히! 아, 이럴수가! 하지만 선물 상자가 커다랗습니다. 이 안에서는 사슴이 나왔군요. 사슴도 저희랑 똑같게 꾸며줄 겁니다. 빨간 안경 씌워주고 빨간 목도리 그리고 빨간 모자까지. 그럼 완벽하게 잘 어울릴 거야. 벚꽃잎 챙겨서 색깔은 바꾸지 않고 도착해주면 어떻습니까? 아주 잘 어울리는 크리스마스 의상이에요. 수박은 빨간 옷으로 입었겠죠? 퍼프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신발, 모자도 수박 모자로 씁니다. 벚꽃잎 모아서 치마도 입어주고. 저기 다 도착했네. 방금 파인애플 옷 입은 거 봤다고? 이번엔 수박 컨셉으로 꾸미는 거니까 산타의 옆자리는 제자리입니다. 성공! 할리퀸이다. 양갈래 머리 선택해주고 더러워도 씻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씻는 곳이 있으니까 묻혀가겠습니다. 앞쪽에서 깨끗이 씻어주고 이번엔 안 돼. <laughs> 씻는 곳이 없으니까 체형 선택해서 꽃잎 챙기고 피부색까지 선택해주면 어떤가요? 오른쪽 친구는 웬즈데이 옷을 입고 왔군요. 당연히 저의 승리입니다. 가자! 이거 파워퍼프 걸이래요. 댓글에서 알려주셨어. 그러고 보니 그 귀여운 옷이 맞는 것 같습니다. 파란색 옷으로 입어주고 폭탄은 조심. 안돼! 파란 치마! 그리고 체형! 화장은 입술을 발라줬어요. 마지막 피부색까지 선택해주면 친구도 왔나? <laughs> 친구는 날개를 달고 왔네요. 그러니까 매번 울 수밖에 없잖아. 다음에 똑같이 입고 오라고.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을 받게 될까요? 아, 집 꾸미는 아이템을 받는 거였구나. 저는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인 줄 알았더니 집을 꾸미는 아이템이었어요. 천사! 천사는 자신있지.
하얗게 도와주지 않고 <laughs> 지나갑니다. 도와주면 무지개 하늘을 날게 됐었죠. 엔젤링! 하얀 피부까지 선택해주면 천사로 도착이에요. <laughs> 옆에 친구는 누가 봐도 악마옷 아닌가요? 저의 승리입니다. 좋았어! 이번엔 왼쪽으로 체형이랑 옷은 파란색. 이번엔 치마 입는 거죠? 치마 입고 망토도 둘러주면 완벽하게 변신했나요? 피부색 도착이다. 옆에 친구는 일부러 다른 색깔 옷만 입는 걸까요? 저와는 겨룰 수 없군요. 저의 승리입니다. 이번엔 마음대로 입으라고요? 아, 너무 고민된다. 어떤 머리로 하면 좋을까요? 원래 양갈래 머리가 더 예쁠까? 그래, 원래 머리대로 가겠어. 구두는 안 신어봤던 구두가 없네요. 다 신어봤던 구두잖아. 옷은 노란색으로 입어볼까요? 안 입어봤던 옷으로 입겠습니다. 긴 치마를 입어보고 짧은 치마로 바꿔주면 저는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메이크업은 노랑으로 색깔을 맞춰서 칠해주면 도착이에요. 바로 도착이군요. 같이 사진을 찍을까요? 언제나 이 모델 포즈 마음에 들어요. 인어공주! 머리카락도 선택해주고 조심! 가위는 조심해야 합니다. 옷도 입어주고 도와줄 물고기도 선택했어요. 물속으로 퐁당! 헤엄치면서 코인도 모아주고 여기 다시 물고기! <laughs> 뱀으로 갈 순 없습니다. 조심해서 피부색! 코인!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도착해주면 제가 바로 인어공주입니다. 옆은 완전히 <laughs> 틀린 거 아닌가요? 100% 성공이에요. 가자! 여름 옷은 부츠를 신을 수 없죠. 노랑이었죠. 겨울이 하늘색이었다면 여름은 노랑입니다. 마지막 메이크업까지 완벽하게 밀짚 모자를 쓰고 도착했어요. 친구는 겨울옷 입고 왔네. 확실히 하늘색 체크가 따뜻해 보이는군요. 100% 여름 옷도 성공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